어, 고전 산문 첫 번째 지문입니다. 조신의 꿈, 우리 백십사 쪽. 조신의 꿈. 이게 뭐 어려운 내용이 아닌 거니까 어, 지금 간단하게 좀 살펴볼게요. 어, 지금 이 작품을 통해서 일단 뭐 전설, 그 다음에 이 조신의 꿈, 전설의 특성이죠. 전설의 특징. 그 다음에 두 번째는 사실 두 번째가 이제 중요한 건데 구성 방식이야. 여기서의 구성 방식이 뭐냐면 혹시 환몽구조라고 들어봤어? 환몽구조? 환몽구조가 뭐냐면 꿈 아니지. 현실, 꿈, 현실. 이렇게 구성되는 것이 이제 환몽구조라고 이제 얘기를 하는 거죠. 그 다음에 여기서는 꿈에서의 내용이 중요합니다. 왜냐면 꿈을 꾸고 난 다음에는 이 환몽구조에서는 항상 깨달음을 얻어. 그래서 이 조신의 꿈하고 항상 비교되는 작품들이 작품이 뭐가 있냐면 혹시 구운몽이라는 작품 알아? 어, 그거. 그거와 이제 많이 비교가 되거든. 여기에 이 구운몽에서도 구성 방식이 똑같아. 그런데 이제 환몽구조에서 꿈에서의 내용이 달라. 무슨 말이냐면 여기에서 지금 조신이라는 인물이, 조신이라는 인물이 속세, 그 세속적인 욕망을 지니고 있잖아. 그 욕망이 이 꿈에서 실현이 되죠. 욕망이 실현돼. 그런데 문제는 이 실현되는 것이 긍정적으로 실현돼, 부정적으로 실현돼. 그렇지. 이게 부정적으로 나타나서 이것 때문에 야, 인생 무상이구나. 인생 무상이라는 깨달음을 얻거든. 그런데 구운몽에서도 마찬가지야. 구운몽도 동일하게, 동일하게 인생 무상을 깨닫습니다. 그러면서 불도에 정진한단 말이야. 그런데 이 꿈에서 이루는 방, 양상이 달라. 이 구운몽에서의 꿈은 현실을 긍정적으로, 여기에서의 꿈은 속세적 욕망이 긍정적으로 실현이 돼.
그런데 깨달음은 같아. 그래서 요 조신의 꿈 하면 구운몽이랑 같이 생각해줘도 나쁘지 않을 것 같습니다. 이제 똑같은 구성, 그 구성 방식에서 깨달음도 똑같아. 하지만 그 내용이 조금 다르다. 반, 꿈에서의 내용이 좀 상반된다. 그거 봐주시면 되겠고, 그러면 여기는 이제 간단하게 좀 확인을 하, 한다고 얘기를 했으니까 일 문단. 일 문단에서의 특징, 백십사 쪽. 일 문단에서의 특징은 이제 실제 지명 혹은 인명을 사용한다는 점이죠. 그런데 이제 조신의 신분이 뭐야? 조신의 신분이 마지막 줄에 승려야, 승려. 그런데 승려인 조신이 지금 두 번째 문단이야. 두 번째 문단은 조신의 세속적 욕망을 보여주고 있는 거죠. 처음에 누구를 원해? 김훈의 딸을 원해. 어, 그렇지만 이 김훈의 딸이 어떻게 돼? 다른 사람한테 이제 시집을 가버리니까 그 자신이 원하는 것이 이루어지지 못하는 거죠. 그런 상황에서 이제 두 번째 문단입니다. 밑에서 두 번째 줄. 선잠이 들었다. 거기다가 물결 표시해 주시고 그 다음 꿈에다가 네모를 쳐줘. 잠이 들고 이제 그 다음에 어떻게 된 거야? 꿈을 꾸게 되는 건데 그 다음부터는 이제 어떻게 돼? 꿈꾼 장면이 되는 거지. 아? 이제 그 두 번째 문단, 뭐 일, 일 문단에서는 소개죠. 배경, 그 다음에 인물 소개가 되고, 이제 두 번째 문단에서는 이제 시작이 되는 거지. 그래서 지금 꿈, 꿈에 들어가. 입몽이라고 합니다. 꿈속에 들어가는 거예요. 그래서 이제 세 번째 여기부터는 이제 꿈속에서의 내용이 돼. 그러면서 둘이 만나는데 지금 세 번째 문단이라고 해야 될까? 거기 이제 그 꿈속에서 김씨의 딸, 그러니까 김훈의 딸이죠. 김훈의 딸이 얘기하고 난 다음에 그 다음에는 어떻게 돼? 요약적 제시라고 써줘. 꿈속에서의 상황이 조신은 기뻐서 어쩔 줄 모르며 함께 고향으로 돌아가. 찾았어? 어, 그 문단. 그 문단이 이제 어떻게 살아오는지, 꿈속에서 어떻게 사는지를 요약적으로 제시해 주는 겁니다. 그랬더니 처음에는 괜찮았는데 어때? 진짜 지질이 궁상으로 살게 되는 거죠. 그러다가 아이도 이제 잃게 된 거야. 그래서 이제 A 부분입니다. A 부분에서의 핵심은 A 부분에서 핵심은 헤어지자. 어, 아씨 너무 힘들어. 헤어지자. 라는 거죠. 그럴 때 이제 마, 지금 A 부분을 했으니까 말하기 방식이란 말이야. 처음에 뭘 얘기해? 어디 그러나 앞까지입니다. A 부분에서 그러나 앞까지.
우리가 살아온 과정에 대해서 얘기를 하죠. 그래서 긍정적인 부분을 먼저 얘기한 거야. 살아온 과정 중에서 긍정적인 걸 얘기하고, 그러나 이후부터는 부정적인 걸 얘기하는 거죠. 그 어디까지 얘기를 하느냐? A 딱 A. 사랑의 싹을 틔워 부부의 정을 즐기겠습니까? 찾았어? 딱 A 써 있는 부분이야. 그 줄. 찾았어? 어. 그 다음부터는 이제 비유적 표현을 통해서 힘든 상황을 얘기한 거죠. 야, 과거와 달리 현재 이렇게 우리의 모습이 이렇다. 비유적 표현을 통해서 어, 참상 혹은 이제 헤어지자라는 것을 드러내고 있는 겁니다. 됐죠? 넘어가. 그런데 이제 재밌어. 뭐가 재밌냐면 백십오 쪽 첫 번째 줄. 조신이 이 말을 듣고 기뻐하여 거기다가 물결 표시합니다. 지금 헤어지자는 얘기에 조신이 뭐라고 해? 긍정적 반응을 보이고 있는 거지. 그러니까 조신도 어떤 거야? 살면서 헤어지고 싶었던 거야. 왜? 너무 힘들어서. 그래서 지금 이 꿈에서는 세속적 욕망이 부정적 방식으로 실현이 돼서 지금 이것이 의미가 없다는 것을 이제 보여주는 거죠. 그리하여 조신은 그 세 번째 줄입니다. 위에서 세 번째 줄. 그리하여 조신은 이별을 하고 길을 가다가 꿈에서 깨어나, 거기다 물결 표시해줘. 꿈에서 깨어났는데, 그러니까 꿈에서 깬 거죠. 이게 액자식으로도 볼 수가 있는 거야. 어떻게 되겠어? 내화. 그다음, 아니 미안, 잘못 썼네. 외화. 겉의 이야기, 그 다음에 내화, 그 다음에 외화. 이렇게 액자 형태로도 우리가 처리해 볼 수 있겠죠. 그 다음 줄입니다. 아침이 되자 수염과 머리카락이 모두 하얗게 새어 있었다. 찾았어? 거기다 밑줄 쳐주시고. 어땠다는 거야? 그만큼 꿈속에서의 고난이 심했다는 겁니다. 그것을 이제 보여주는 거지. 그랬더니 그 줄 끝에 또 거기다 밑줄 칩니다. 세상 일에 전혀 뜻이 없어. 이게 바로 뭐가 되는 거냐면 인생 무상이 되는 거야. 야, 꿈속에서 내가 원하는 걸 했더니 어때? 반대야. 아, 너무 힘들어서 너무. 그랬더니 세상 일에 전혀 없어. 그 다음 줄입니다. 세속을 탐하는 마음도 사라졌다. 사실은 이게 가장 큰 문제지. 왜? 조신의 신분이 승려이기 때문에. 그랬더니 그 다음 줄에 부끄러운 마음으로 부처님의 얼굴을 바라보며 깊이 참회하는 마음이 끝이 없었다. 거기다가 물결 표시해 줍니다. 반성한 거지.
그 다음 줄에 아이를 묻었던 곳을 파보았더니 돌미륵이 나왔다. 거기다가 밑줄 칩니다. 이거 뭐라고 할 수 있겠어? 비현실적인 거 아니야? 꿈속에서 일이 실제로 유사한 거와 연결이 되는 거니까. 이게 이제 비현실적 요소라고 볼 수가 있겠고, 그 다음에 이제 돌미륵인 거니까 이게 부처님인 거잖아. 돌로 만든 이제 부처님 상이었으니까. 그래서 지금 이 조신이 꿈을 꾸게 된 것이 누구 덕분으로? 부처님 덕분으로. 아, 그러니까 부처님이 조신에게 깨달음을 주기 위해서 이 꿈을 꾸게 한 거다라는 것을 생각해 볼 수 있는 거죠. 그 다음 마지막 밑에서 두 번째 줄 끝에 정토사를 짓고서 수행했다. 밑줄 쳐주시고. 아, 그래서 이제 이걸 뭐라고 하냐면 연기설화라고 합니다. 연기설화가 무슨 뜻이냐면 절을 이제 지은 사유를 드러내주는 이야기다라는 거예요. 연기설화. 됐죠? 그래서 문제는 어렵지 않습니다. 일 번의 답은 삼 번. 그 다음에 지금 이제 이 번은 전설과 관련돼서 쭉 배경 지식을 얘기해 준 거야. 이런 것들을 우리 작품에서 어떻게 확인해 볼 수 있느냐라는 거죠. 어, 그래서 거기 보기에서 세 번째 줄입니다. 앞부분에 증거물 거기다 밑줄 쳐주시고, 이게 바로 뭐가 되는 거냐면 돌미륵 아니야? 뭐야? 정토사입니다. 어, 정토사, 절 이름 정토사. 여기서의 증거물은 정토사가 되는 거고, 마지막 줄입니다. 인명이나 구체적 지명, 이건 이제 본문에 나오죠? 작품 속에. 이것들을 통해서 야, 이거 진짜 있었던 일이야 라는 것을 이제 알려주는 거죠. 그래서 이 번의 답은 오 번이 됩니다. 거기 오 번 볼게요. 조신이 창건한 절에 모신 돌미륵이 꿈에서 죽은 아이를 묻었던 곳에서 발견한 돌미륵과 같다는 점은 허구적인 사건. 지금 이거, 이거 뭐야? 얘가 깨닫게 되는 거잖아. 그래서 지금 조신이 뭐 하게 돼? 절을 짓게 되는 거지. 지금 이 내용은 다른 사람들이 이 이야기를 어떻게 믿느냐에 대한 얘기인 거잖아. 그래서 오 번이 틀린 거고. 그 다음에 지금 보기를 바탕으로 이제 윗글을 감상한 거래요. 그럴 때 지금 꿈의 역할, 꿈의 역할인데 두 번째 줄입니다. 일어날 일을 예고하는 역할 밑줄 치고 동그라미 일. 그 다음에 그 옆에 꿈속 교시자, 교시자는 알려주는 사람이야. 가르쳐주는 사람. 교시자를 통해 꿈의 의미를 드러내기도 합니다. 밑줄 쳐주시고 동그라미 이. 그 다음 동그라미 삼. 그 옆에 꿈은 이계 내지 다른 공간으로의, 다른 공간으로의 여행과 돌아옴의 통로가 됩니다. 동그라미 삼. 그럴 때 이 일, 이, 삼 중에서 조신의 꿈은 어떤 거에 해당하는 거라 볼 수 있겠어?
어, 삼 번에 해당하는 거야. 그래서 삼 번에 해당하는 거고, 지금 그럴 때의 꿈의 의미입니다. 지금 동그라미, 그러니까 삼 다시 일, 삼 다시 이 이렇게 해주면 돼요. 삼 다시 일입니다. 그 옆에 현세적인 시간과 공간을 초월하는 회로 삼 다시 일. 그 옆에 억압된 욕, 아, 억압된 욕망이나 잠재된 의식의 표출, 그게 이제 삼 다시 이가 되겠고, 혹은 현실에서의 억압을 풀어내버리는 이야기 삼 다시 삼. 그 다음 줄, 인생의 덧없음을 나타내기도 하며 삼 다시 사. 그 다음에 그, 그 줄 끝에 삶의 의미를 깨닫게 된다 삼 다시 오. 그래서 지금 그 다음에 나오는 꿈에 대한 설명은 다 어디에 해당된다? 조신의 꿈에 해당된다. 이렇게 처리해 주시면 됩니다. 그래서 적절하지 않은 것은 사 번이 되겠죠. 지금 여기 교시자가 나와 안 나와? 아, 안 나오는 거니까. 됐지? 어, 여기까지 보겠습니다.